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3장입니다. 레위기 3장 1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만일 화목제의 제물을 예물로 드리되 소를 드리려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그는 또 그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아론의 자손은 그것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 번제물 위에서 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만일 그의 예물로 드리는 것이 어린 양이면 그것을 여호와 앞으로 끌어다가 그는 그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그 기름 곧 미골에서 뺀 밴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음식이니라. 그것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 앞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두 콩팥과 그 위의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너희는 기름과 피를 먹지 말라. 이는 너희의 모든 처소에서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아멘. 사랑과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3일간의 삶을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말씀으로 은혜 받게 하시고 남은 3일의 삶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힘과 위로를 얻는 귀한 시간 되도록 모든 성도들의 마음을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붙들어 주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3일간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이 시간 앞뒤 좌우로 그리고 가정에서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한번 이렇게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지난 3일간 평안하셨습니까? 지난 3일간 평안하셨습니까? 네, 성도 여러분, 이 평안이라는 말을 히브리어로는 샬롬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다시 한번 더 인사하실 때에는 짧고 굵게 샬롬 이렇게 한번 인사해볼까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샬롬. 네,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다룰 제사가 바로 이 샬롬의 제사 화목제입니다. 우리나라 말로는 화목제라고 번역이 되어 있지만 사실은 두 단어의 합성어가 됩니다. 제사라는 단어와 샬롬이라는 단어가 이제 합쳐져 있는 그런 단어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참된 샬롬, 참된 회복이 여러분과 저의 마음과 뜻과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도 여러분, 레위기는 참 많이 다양한 그런 제사들이 등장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참 많이 어렵게 느껴지고 좀 힘들게 이렇게 레위기 제사들을 읽어가는 것 같습니다. 무슨 제사가 이렇게 많고 제사 드리는 방법은 왜 이렇게 또 다양한지, 제물은 또 뭐가 이렇게 다른지, 상황에 따라서 너무나 많은 것들이 달라져서 읽는 우리로 하여금 굉장히 힘들고 좀 어렵게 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보통 레위기에 나오는 제사들이 뭔지는 잘 몰라도 그저 주께서 다 성취하셨으니까 예수님만 잘 믿으면 되는 거야, 그렇게 말씀하시는 성도님들도 되게 많이 있으십니다. 여러분, 이런 말이 틀린 말은 아니지만 그러나 이 레위기의 말씀들, 특별히 제사에 대해 기록된 이 말씀들은 주께서 우리에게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남겨주셨음에 틀림이 없는 줄로 압니다. 오늘 살아가는 우리가 이 제사들의 특징을 잘 파악하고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게 될 것이고 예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게 될 것이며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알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미드라시라고 하는 그런 유대인의 쉽게 말하면 문헌에 따르면 유대인들도 자녀가 5살이 되면 모세 오경 중에서 레위기를 가장 먼저 가르쳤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생애 첫 성경 공부를 첫 번째 성경책인 창세기가 아니라 레위기로 시작할 만큼 이 레위기를 아주 중요하게 그렇게 생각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랍비 중에 아시라고 하는 사람은 다음과 같이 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왜 어린아이가 성경을 배울 때에 창세기가 아니라 제사장들의 법률서, 그러니까 레위기부터 시작해야 합니까? 그 이유는 이는 희생제물로 바쳐진 짐승들이 어린아이처럼 순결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순결한 아이에게 순결한 희생 제물에 대해 가르치도록 합시다. 그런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레위기의 이 말씀을 살피는 가운데 우리에게 말씀을 깨닫게 하는 은혜를 주시기를 간구하면서 이 시간 샬롬의 제사 화목제 내용들을 좀 찬찬히 살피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화목제를 성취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고 찬양하고 예배하는 이 한 시간이 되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우리가 레위기에 나오는 제사들을 다루면서 성도 여러분, 제일 먼저 다루었던 제사가 무엇이었습니까? 기억나시지요? 번제라는 것을 우리가 다루었고, 번제 가운데서도 소의 번제와 새 번제를 나누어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이미 말씀을 통해서 번제를 살펴보았기 때문에 이 시간에는 이 번제와 이미 살펴본 번제와 화목제를 우리가 좀 한번 비교하면서 보면은 우리가 이 화목제를 이해하는 것이 이해하기에 참 도움이 되고 쉬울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먼저 여러분, 번제는 흠이 없는 수컷만 드렸다고 우리가 말씀을 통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흠이 없는 수컷만 드렸다라는 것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여기에서 여러분, 제가 특별히 번제를 이야기하면서 수컷만 드렸기 때문에 제가 비싼 제사다라고 그렇게 제가 표현을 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비싼 제사라고 한 것은 여러분 그때 당시에 소라고 하는 것이 특별히 수컷소가 굉장히 비쌌기 때문에, 그리고 그 수컷을 드릴 때에 가죽을 제외하고 모두 다 하나님께 바쳐드렸기 때문에 남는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비싼 제사라고 그렇게 제가 표현을 한 바 있습니다. 그러니 예배 자체가 비싸다 아니다 그런 의미가 아님을 우리 성도님들이 좀 들으셨으면 좋겠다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번제가 이러하다면 오늘 살펴보는 화목제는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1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만일 화목제의 제물을 예물로 드리되 소로 드리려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 없는 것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라고 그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읽으신 것처럼 수컷도 가능하고 암컷도 가능하다라고 지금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시에는 수컷이 암컷보다 훨씬 더 비쌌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수컷을 하나님께 드린다고 할 때는 굉장히 많은 드리는 제물을 드리는 사람의 그런 이 헌신이 많이 필요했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번제는 그런데 수컷만 가능했는데 오늘 성경을 보면 화목제는 암컷도 가능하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수컷을 포함해서 암컷도 가능한 것을 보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제물의 기준이 높이 있다가 좀 많이 내려갔음을 우리가 조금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오늘 본문 1절에서는 흠 없는 암컷과 수컷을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지만, 그러나 화목제를 묘사하는 또 다른 본문에 보면 레위기 22장 23절을 보면 흠 있는 것도 제물로 올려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셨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서원제는 아니고 자원제, 낙헌제에 해당해서는 조금 흠이 있어도 드릴 수 있음을 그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물의 기준이 번제에 비해서 약해지고 내려왔을까요? 왜 화목제는 왜 이 번제에 비해서 이 제물의 기준이, 제물의 그런 높이가 많이 떨어졌을까요? 그것은 바로 화목제의 성격이 그렇기 때문입니다. 화목제가 가지고 있는 목적 자체가 번제하고 좀 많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화목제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는 레위기 7장 15절과 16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감사함으로 드리는 화목제물의 고기는 드리는 그날에 먹을 것이요 조금이라도 이튿날 아침까지 두지 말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예물의 제물이 서원이나 자원하는 것이면 그 제물을 드린 날에 먹을 것이요 그 남은 것은 이튿날에도 먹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고기를 언제까지 먹느냐 하는 설명을 다 이렇게 빼고 나면, 제외하고 나면 화목제는 여러분 언제 드리는 제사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까? 무엇인가 하나님께 감사의 제목이 있을 그때에 올려드리는 것이 화목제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앞에 서원할 때 드려졌습니다. 그리고 드리고 싶을 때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것이 화목제였습니다. 번제와는 드리는 그 목적 자체의 차이가 있음을 우리가 오늘 좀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번제도 화목제도 자발적으로 드리는 제사, 그러니까 드리고 싶을 때 드릴 수 있었던 제사임에 분명합니다. 마찬가지로 그렇지만 그러나 화목제는 번제하고 반드시 목적 차이가 다름을 우리가 오늘 좀 보면 좋겠습니다. 번제는 하나님과 제사를 드리는 자 사이의 교제를 위한 것입니다. 교제를 위한 것입니다. 죄인인 인간이 하나님과 만나고 교제할 수 없는 이유는 죄 때문이었는데 이 번제를 통해서 죄인인 인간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신 것이 번제였습니다. 그러니 쉽게 설명드리면 하나님과 우리 사람과의 관계, 수직적인 어떠한 문제를, 그 관계를 해결하기 위한 그런 제사가 번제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만나는데 그 목적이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래서 이 속죄의 기능이 번제에 있고 죄사함의 기능이 이 번제에 있다고 우리가 앞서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화목제는 어떻습니까? 죄를 씻어내는 그런 제사일까요? 그런 제사 아닙니다. 이미 번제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길을 열었습니다. 그러면 화목제는 죄를 씻어내는, 죄를 씻는 그런 제사가 아닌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화목제는 번제를 통하여 죄를 이제 씻어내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미 회복된 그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제사였습니다.
앞서 살핀 번제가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의 그런 제사였다고 한다면 이 화목제는 수평적 관계의 그런 제사였습니다. 번제가 죄를 딱 이제 씻어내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었다면 화목제는 수직의 관계가 회복된 이 사람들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제 회복이 다 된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과 수평적으로 교제하고 평화, 곧 샬롬을 누리고 선포하기 위한 제사가 이 화목제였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어떻습니까? 목적이 다르지요. 목적이 다릅니다. 화목제는 번제하고 목적이 다릅니다. 그래서 화목제는 우리가 샬롬의 제사라고 부르지만 또 한편으로는 일종의 잔치다라고 그렇게 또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일종의 잔치다라고 표현하는 여러 주석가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많은 사람들이 그 기쁨 가운데에서 이웃과의 관계도 회복하는 제사, 이 제사가 바로 여러분 화목제라고 하는 것이지요. 화목제가 일종의 잔치였다고 하는 것은 화목제가 가진 이 제사의 성격을 보면 우리가 조금 더 살펴볼 수 있습니다. 화목제에 남은 고기를 어떻게 처리하는가? 이제 이 고기를 어떻게 처리하는지를 보면 이것이 왜 화목제가 일종의 잔치였는지를 우리가 조금 더 알 수 있겠는데요. 여러분, 번제는 어땠습니까? 가죽을 제외하고 모두 다 뭐 했습니까? 가죽만 빼고 하나님 빼 다 태워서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향기로운 냄새로 이렇게 받아주시고 예배를 받으셨습니다. 그런데 화목제는 전부 다 태우는 그런 제사가 아니라는 겁니다. 화목제는 지방이 많은 부위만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지방이 많은 부위만. 지방을 다 태우고 나니까 이제 뭐가 남습니까? 기름만 다 빼고 나면 뭐 남습니까? 고기만 남지요. 이제 그 고기를 뭐 하는 겁니까? 고기를 이제 주위 수평적인 관계의 사람들하고 나누어 먹는 것이죠. 그래서 일종의 잔치다라고 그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 왜 지방을 태우는 제사를 올려드렸을까요? 왜 지방을 태우는 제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렸을까요? 지방이라고 표현되고 있는 이 히브리어 단어 헬레브라고 하는 단어는 구약 성경에서 가장 좋은 것을 의미합니다. 지방이라고 하는 것을 가장 좋은 것으로 이렇게 의미하고, 오늘 성경에서는 이 지방을 기름이라고 그렇게 지금 표현했습니다. 기름이라고 번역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현대에 와서야 우리가 지방을 조금 멀리하고 지방은 좋지 않기 때문에 가급적 우리가 먹을 때 지방을 떼어내고 살코기만 우리 위주로 먹는 그런 식습관을 우리가 하고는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 이 지방은 적게 먹으면 우리의 건강이 오히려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는 줄로 압니다. 여러분, 성경 곳곳에 이렇게 기름진 것이 좋은 것이라는 많은 표현들이 있습니다. 지방을 올려드린다는 것은 기름진 것, 그러니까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화목제는 가장 좋은 것을 주님께 올려드리고 난 그 다음에 남아있는 고기는 뭐 하는 겁니까? 우리가 다 취하는 거였습니다.
우리가 다 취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여기에서 화목제가 일종의 잔치라고 했는데 레위기 7장에 등장하는 말씀은 보면 이렇게 설명합니다. 레위기 7장에 보면 화목제를 드리고 나면 고기가 남았는데 이 고기를 하루 혹은 이틀 만에 다 먹어야 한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루 혹은 이틀 만에 다 먹어야 했습니다. 자, 성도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다. 수컷 소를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암컷 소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양을 잡았습니다. 염소를 한 마리 잡았습니다. 이 한 마리 잡은 거 4인 가족이라고 친다면 하루 만에 이 소 한 마리 다 먹을 수 있겠습니까? 고기를? 아무리 대식가들만 모여있는 가족이라 할지라도 이 소 한 마리를 하루 만에 처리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렵지 싶습니다. 제가 고기를 좋아하지만 저는 한 마리를 다 먹지 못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루 혹은 이틀 만에 다 먹을 정도의 양이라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우리 혼자 먹는 게 아니고 우리 가족만 먹는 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 번제를 드리고 죄를 사함받은 이 수직적 관계를 해결한 모든 사람들과 함께 뭐 하는 겁니까? 나누어 먹는 것이 바로 이 화목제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화목제는 샬롬의 제사이지만 우리 모두 다가 함께 나누는 잔치의 제사, 그리고 그 속에서 평안을 누리고 샬롬을 누리는 그런 회복이 있는 그런 화목제 제사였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레위기 7장 18절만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일 그 화목제물의 고기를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그 제사는 기쁘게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이라. 드린 자에게도 예물답게 되지 못하고 도리어 가증한 것이 될 것이며 그것을 먹는 자는 그 죄를 짊어지리라 하고 했습니다. 자, 그러니 이거는 뭐 볼 것도 없이 소 한 마리 잡아서 주님께 올려드리고 나면 이제 남은 살코기를 가지고 혼자 먹는 것이 아니고 다 함께 나누어 먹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혼자 먹기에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웃들과 나누어 먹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평안, 샬롬이 이루어지는 제사가 바로 오늘 살피고 있는 화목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또 하나 번제와 비교해서 화목제의 독특한 점 중에 또 하나는 새의 화목제가 등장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번제를 다룰 때 제가 소를 다루고 난 다음에 물론 번제도 양이 있고 염소가 있긴 합니다. 그러나 제가 번제에서 소를 다루고 그 다음에 뭐를 다뤘죠? 제가 새의 번제를 다루었습니다. 그런데 이 화목제는 새를 드리는 그런 것이 없습니다. 새를 드리라고 하는 새의 화목제가 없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 화목제의 성격 때문입니다. 화목제가 여러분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잔치의 일종의 잔치였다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러니 수평적인 관계들을 다 나누어 먹어야 하는데 새의 화목제를 드리면 어떻게 됩니까? 그 자그마한 새로 나누어 먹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물론 여러 마리의 새를 한 번에 많이 들여서 나누어 먹을 수 있지만 굳이 그렇게 할 필요 있겠습니까? 그냥 소 한 마리 들여서 나누어 먹는 편이 낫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화목제는 새의 화목제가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화목제가 일종의 잔치였다는 사실은 제사를 드리는 그때에 화목제를 제일 마지막에 드렸던 이유를 또 한 번 또 알게 해줍니다. 가장 먼저 번제를 올려드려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리가 회복을 딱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소제, 곡식 제사를 드립니다. 죄사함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 앞에 선물의 제사를 우리가 올려드리고 감사를 담아서 하나님께 제사를 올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화목제를 올리게 되는 겁니다. 순서상 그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하나님과 화목된 기쁨을 가지고 이웃에까지 그 화목의 평안의 그 샬롬을 전하면서 이롭게 하고 함께 나누어 먹는 잔치, 그 예배, 그 제사가 바로 화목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어떠십니까? 구약의 예배의 이 과정과 흐름이 여러분 조금 이해가 되십니까? 왜 번제가 있고 그 다음에 소제가 이어지고 그 다음에 화목제가 세 번째로 이어지고 있는지 여러분 좀 이해가 되십니까? 화목제가 가진 이런 잔치적인 성격은 구약의 제사에 대한 우리의 생각을 많이 바꾸어 줍니다. 여러분 번제를 살필 때 어땠습니까? 제물을 드리는 그 제물을 드리는 사람이 와서 그 소를 어떻게 했습니까? 제사장이 잡지 않고 번제를 그 드리는 사람이, 제물을 드리는 사람이 그 제물을 잡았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죄를 선명하게 보았을 것이고 자신의 그런 어두운 과거들, 자신의 그 하나님 앞에 다가가지 못하는 죄의 모든 것들을 선명하게 보면서 굉장히 엄숙하고 굉장히 무섭고 두려운 그런 제사로 그렇게 받아들여졌을 것입니다. 우리의 예배가 엄숙함과 장엄함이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화목제는 그것만 있는 것이 아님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엄숙하고 장엄하고 두렵고 무섭고 나의 죄를 철저하게 보는, 처절하게 보여야만 하는 그런 현장만을 보면서 느끼는 그런 제사만 있는 것이 아니라 화목제를 통해서 함께 나누고 베풀고 함께 먹고 마시면서 일종의 잔치를 누리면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서로서로 평안을 누리고 샬롬하는 그런 마음을 느낄 수 있는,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제사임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입니다. 혹시 상한 마음, 아픈 마음으로 주님 앞에 오신 분이 있으시다면 이 화목제가 의미하는 것처럼 여러분의 심령이 다 회복되고 기쁨으로 충만해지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로마서 5장 9절에서 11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지금 살피고 있는 이 화목제, 이 샬롬의 제사, 화목제를 우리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루셨는지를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로마서 5장 9절에서 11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을 죽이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말했습니다.
화목제를 통해서 예배라는 것이 장엄하고 엄숙하고 두렵고 무거움만 있는 것이 아니라 즐거워하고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제사임을, 하나님과 예배하는 것이 그런 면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또한 이 로마서 말씀은 우리의 화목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하나님과 화해하게 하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화평과 즐거움을 누리게 된 것을 이렇게 멋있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멋있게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 화목제사를 온전히 이루어 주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수요 예배 시간에는 샬롬의 제사인 화목제를 우리가 다루어 보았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기념하는 이 화목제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진정한 화평을 누리는 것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여러 가르침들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첫째로 화목제는 어떤 것이었습니까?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것이 오직 우리의 죄사함을 통해서만 가능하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여러분, 화목제는 아무나 다 드릴 수 있고 누구나 드릴 수 있는 제사이지만, 그러나 먼저 선행돼야 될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번제를 통해서 나의 죄를 속죄한 다음에 그리고 나서 드릴 수 있는 것이 화목제였다는 사실입니다. 화목제는 언제든지 드릴 수 있지만, 그러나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한 다음에 드릴 수 있었다는 겁니다. 만일 불법을 저지르거나 부정한 일을 저지르는 일이 드러난 사람은 화목제를 드리기에 앞서서 속죄제나 속건제를 드려서 자신의 죄를 정리해야만 했습니다. 그 다음에 화목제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또는 거리끼는 것이 없는 사람이라도 일반적으로 번제를 먼저 올려드린 다음에 화목제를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화목제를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로 화목제는 우리의 신앙과 경건에 있어서 즐거움이라는 것이 큰 부분을 차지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화목제는 또 한편으로 알려줍니다. 화목제는 여러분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샬롬의 제사이지만 그런 한편으로는 잔치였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 함께 먹고 마시는 잔치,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제사이자 백성들에게 샬롬이 이루어지는 그 현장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평안이 깃드는 그 현장이 화목제를 드리는 그 제사의 현장이었습니다. 우리는 죄의 문제와 관련해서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동전의 한 면일 뿐입니다. 동전의 반대편에서는 죄의 해결을 받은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한 모든 사람들이 누릴 수 있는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 기쁨, 그래서 잔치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누릴 수 있는 제사가 화목제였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화목제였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화목제는 신명기 말씀에 따르면 가난한 사람들도 함께 혜택을 누리는 그런 제사였습니다. 우리 자신이 하나님과 관계 회복을 누릴 때에, 기쁨과 화평을 누릴 그때에 그 기쁨과 화평은 나만의 것이 아니었고 화목제물을 남기면 가증한 것이 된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나누어 먹으면서 이 가난한 사람들에게도 나누어 주면서 그렇게 내가 받은 은혜와 복들, 내가 주님으로 받은 그런 평안들을 나누어 주는 그런 일들을 할 수 있었습니다. 화목제에는 이와 같은 놀라운 그런 성질, 그런 성격들을 모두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의 근원이었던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서 소명을 받을 때에 창세기 12장 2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복이 될지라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복이 될지라. 이후에 12장 3절을 보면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아브라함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오늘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화목제를 올려드리고 평안을 누리고 샬롬을 올려드렸던 우리가 이제 수평적인 관계 속에서 하나님께 주신 복을 우리도 누리는 것이 중요하지만, 그러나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축복의 통로의 역할을 하면서 그 복을 흘려보내는 것도 중요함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화목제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화목제를 성취하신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과 가정과 직장과 거하시는 모든 곳에 가득하기를 사랑하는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